아파요.
치료해줄게.
올바른 약을 처방해요. 감기약. 핑키팝토이.
와우. 신난다. <laughs> 받아라. 아우. 음흠. 와, <laughs> 재밌어. 기대된다. <laughs> 짜잔! 완성! 너무 추워요. 이럴 수가! 병원에 가자. 도와주세요. 차가 왔어. 타자. 부탁해요. 이건 약이야.
어서 오세요.
아파요.
치료해줄게.
재채기가 나요. 올바른 약을 처방해요. 감기약. 우와, 정답이야. 링거를 꽂아 치료해요.
이건 약이야.
다 나았어.
나만 믿어.
진료카드를 처방대에 콕! 어떤 약이 필요할까? 열이 나고 콧물이 나요. 올바른 약을 처방해요. 이 약이 아니야. 다시 처방해요. 감기약. 우와, 정답이야. 링거를 꽂아 치료해요.
자, 주사 맞자.